유튜브 하면서 가장 현타왔던 순간, 요즘 좋아하는 유튜버. 해외 캠핑을 안 가시나요? 일본 쪽이라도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laughs> 오늘 여기는 어디죠?
오늘은 연천에 있는 캠핑 브릿지라는 캠핑장이에요.
네, 캠핑브릿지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직 잔디는 막 살아나는 상태는 아닌데 잔디는 항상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항상 좋습니다. 근데 오늘은 왠지 잔디에서 자고 싶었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야침 세팅을 그만하고 여기 바닥에서 자려고 하거든요. 근데 잔디는 좀 푹신푹신 해가지고 잠이 진짜 잘 와요. 근데 뭐 들러붙을 것 같긴 하다.
아직은 그렇지.
한번 쳐볼게요 이제.
굉장히 나는
아, 이상하게 접었구나.
이거 빨리 하라고 그래가지고 다 열고 했는데?
그러니까 바람이 안 빠지지. 날아간다.
어, 한 넣어야 돼. 어, 어, 날라간다.
오, 바람. 나이 마흔이고요. 윤석열 나이로 마흔인 거죠. 저희 둘이 동갑이에요. 그리고 신장, 신장은 많이 아실 텐데 백팔십삼입니다. 그리고 체중은 현재 팔십오 킬로그램인데 보통 한 칠십구까지 나갔다가 겨울에는 구십 킬로그램 갑니다. 구십 킬로그램. 어, 혈액형은 저는 에이비형, 얘는 B형입니다.
네, B형입니다.
에이비형 같죠, 근데? <laughs>
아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A병 같네.
두 번째 질문, 소원이 뭐예요? 그냥 제 소원은 그거예요. 먹는데 돈을 아까워하지 않아, 않고 싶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아나? 이제 우리가 막 비싼 걸 먹고 막 이렇게 하는데 좀 막 너무 비싸면 부담되고 막 그러잖아. 근데 그러고 싶지 않다. 요게 제 소원입니다. 야, 이해가, 이해가 가나? 좀 어렵다 이거. 저는 항상 저희 둘이는 그런데, 그런 얘기예요. 먹는데 돈이 안 아까우면은 행복한 거다. 그게.
올려줘. 전부도 다 해온 거예요.
물어봤다고 하지 않았어?
아, 막걸리.
아, 그리고 단골 질문 엠비티아이입니다. 저는 이엔에프피, 다비씨는 아이에스에프제이 맞나?
<laughs> 어.
어, 아이에스에프제이. 근데 맞는 것 같아요, 다비씨도. 근데 저는 약간 T 성향이 좀 강해요. F보다는. 이엔티피일 수도 있고 이엔에프피일 수도 있고.
음.
에프피는 제가 공감하는 척을 좀 하는 것 같긴 해요, 저도. 그러니까 이게 뭔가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F다 그래야 되나?
어.
공감하는 척인 것 같아. 아, 그래요? 뭐, 아, 그렇구나. 이런 게 좀.
오, 아이고.
어?
일단 사실 비빔밥은 고추장 맛이거든? 그래서 뭐, 이- 뭐 이런 재료들 다 간을 세게 할 필요도 없더라고. 응.
바람 안 부니까 좀 살겠다. 이런 얘기하면 꼭 바람이 또 불어요.
얘 입방정 떨면 안 돼.
아, 오늘의 점심입니다. 전주 비빔밥, 그리고 콩나물국, 그리고 진빔 하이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전 처음 먹는 거거든.
음, 맛있다. 어때?
좀 싱겁다. 술이 더 들어가야 돼, 이거.
얼음 넣어서 그런 건 아닐까?
이거 먹어볼까?
음, 괜찮다.
다음, 다이어트 잘 하시는 거 넘나 부럽. 다이어트 식단이랑 운동 분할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정확하게 일주일 동안 이렇게만 먹습니다. 나 다른 거 안 먹어요. 밥 백이십 그램, 닭가슴살, 계란 후라이 먹고, 그 다음에 김, 김치 이렇게 먹습니다. 저는 내가 이거를 평생 먹을 수 없으면 다이어트 식단으로 부적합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밥은 무조건 먹어요. 백미로 저는. 운동 분할, 분할은 삼 분할합니다. 삼 분할. 저 운동 못 갈 때는 못 가요. 안 갈 때는 안 가요, 전.
그렇지.
어. 막 그런 걸로 막 스트레스 받아 하지 않습니다. 내가 운동선수 할 거 아니기 때문에. 어, 안 갈 때는 안 가고, 시간 나면 가고. 다음, 포레스트 타프 고민 중인데 고민 없이 사도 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있으면 무조건 좋아요. 있으면. 모든 캠핑용품들이 다 그렇지. 근데 그런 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여름에 얼마만큼 나가는지.
음.
내가 여름에 아예 접는 분들도 있거든. 막 한 칠월, 팔월은 접고 구월부터 다니는 거, 그러신 분들은 크게 필요 없다는 게 제 입장이에요. 근데 이제 칠월, 팔월에도 나는 계곡도 자주 다니고 시원한 데 많이 다니고 이렇게 하면서 물놀이 하는 것도 좋아하고 나는 그래야 된다 그러면은 있으신 게 무조건 좋아요.
음.
그리고 저는 헥사보다는 옥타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왜냐면 똑같은 가격이에요. 가격이.
음.
그만큼의 공간도 아쉬울 수가 있어요, 여름에는.
맞아.
왜냐면 이게 메쉬를 열고 왔다 갔다, 그 공간이 좁으면 밖에다 내놔야 된단 말이야. 그럼 메쉬를 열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더 많이 든다는 거죠.
맞아.
오, 뭐 있어? 가보자고. 어, 저거 봐.
어디? 어머, 어떡해. 너무 장난 아닌데?
괜찮네. 그지?
음.
음, 여기가 이제 새로 생길 공간인가 보다.
그럼.
그치? 이다. 여기다 치고 딱.
완전 딱이다.
다행이네.
너 약간 그 편의점 수색단이거든요. 그래서 동네 편의점을 다, 다 쑤시고 댕겨.
그러니까 막걸리 뭐 신상 나왔다 그러면은 편의점 거기 사장님한테 친해요.
어.
편의점 사장님.
친한 이모가 한 분 계시지.
어.
Over till it's over. How many times did we
해외 캠핑 일본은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은 그냥 그런 것 같고, 왜냐면 너무 너무 많이 접했다 그래야 되나? <laughs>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유튜브나 뭐 이런 걸로 너무 많이 접해서 저는 그냥 크게 매력은 못 느끼겠고, 아예 가보고 싶긴 하죠, 거기 후지산 앞에. 근데 저는 일본보다는 대만이 좀 더 매력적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제 생각으로는. 왜냐면은 정보가 많이 없잖아요. 이게 유튜버 입장에서는 좀 그래요. 유튜버 입장에서는 그 일본 쪽으로는 너무 많이들 가시니까 나는 대만 쪽으로 풀어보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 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한번 풀어보고 싶습니다. 대만 쪽에는 막 온천 있는 캠핑장도 있더라고. 근데 저는 사실 아직 우리나라에 못 가본 데도 많기 때문에. <laughs> 제일 좋아하는 캠핑장 어디야? 하나만 골라봐. 지금 딱 생각나는데. 하나만 골라봐.
아, 휘게.
어, <laughs> 나도 얘기했는데.
<laughs>
지금 딱 생각나는 캠핑장 이게.
그러니까 그냥, 어, 휘게.
그지? 어, 유튜브 하면서 가장 현타 왔던 순간하고 지금 딱 생각을 해봤을 때 그때 욕 엄청 많이 먹었을 때 좀 현타가 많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그런 거예요. 내가 뭐 힘들었다 그런 것보다도 이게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왜냐면 그래서 나한테 안 좋은 말을 계속 하는 거야, 사람들이. 자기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조금, 아, 내가 이것이 유튜브를 이러려고 하는 건 아닌데, 사실 그때 엄청 악플이 많이 달렸었어. 근데 제가 다 쳐냈어요. 다 쳐냈어. 다 삭제하고. 왜 하지 이걸? 그만할까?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는. 그 당신의 장비 세팅 구린 이유. 그것 때문에 욕 많이 먹었었어 그때. 그때 내가 힘들다고 한번 얘기한 적 있어요. 그때가 제일 그랬어요. 그때가. 어, 제가 이거 옛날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뭐 이거와 관련된 일을 해본 적도 없고요. 편집 자체도 이제 제가 유튜브로 배웠어요. 편집 자체도. 그리고 제가 유튜브 보는 걸 원래 좋아했었기 때문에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편집을 잘한다 뭐 이런 것보다도 여러분들 생각에는 편집으로 이게 살려진다고 생각을 하지만 딱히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편집으로 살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 촬영 단계부터 기획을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촬영 단계부터 내가 편집을 어떻게 들어가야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말하면 좀 힘든가? <laughs> 하여튼, 하여튼 이거는 편집 단계에서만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그러니까 캠핑 유튜브 말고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에 도토리형님 말씀드렸고, 어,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이 이제 지식한입, 지식해적단, 슈카월드, 간다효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거의 모, 모든 영상 다 보는 것 같은데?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주말에 보통 캠핑 가시는 거예요? 네, 무조건 캠핑 갑니다. 그지?
응, 그렇죠.
캠핑 안 가는 주말에는 그러니까 그런 약속들이 있는 거예요. 펜션 가자.
어, 맞아.
저희는 초대 캠핑 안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그냥 <laughs> 우리 옛날에 해보고 막 그런 일련의 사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하여튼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초대해서 캠핑하고 이런 거 안 합니다. 우리가 펜션으로 갑니다. 야, 펜션 가 그냥.
어, 너네 펜션 가, 우리가 갈게.
어, 음, 저희는 초대 캠핑 같은 거 안 하고 뭐 펜션 가거나 어디 놀러 가거나 뭐 그, 그런 경우, 그 보통 약속도 금요일날 해치우고 토요일날 이렇게 무조건 캠핑 오는 것 같아요. 무조건 캠핑이에요.
거의 금요일 해치우지.
음. 그리고 태풍이 형 오토캠핑 장비 말고 백패킹 장비 소개도 해주셨으면 했는데, 계속 백패킹 장비 그냥 What's in my bag 정도는 한 적 있는데 제가 백패킹 장비 잘 몰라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그지?
전문은 아니니까.
제가 백패킹 장비에 대해서 아는 척 하기가 좀 그래요, 저는.
그래서 저는 안 하고, 에, 다른 분들, 다른 분들 영상 참고하시는 게 낫습니다.
많잖아.
곧 송화가루 시즌, 미세먼지 시즌인데 송풍기가 필수일까요? 아니면 비 올 때 식히는 거 추천일까요? 저는 송풍기 없는데 있으면 무조건 좋아요. 그거 blower, 스노피크 저도 사고 싶죠.
그치. 휘.
스노피크 blower 있으면 좋겠지.
<laughs> 하고 싶어.
있으면 좋은데 뭐 송화가루 안 잤다고 해서 저는 별로 크게 신경 안 써요.
우리는 그냥 비오면 씻기고. 그냥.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아, 송화가루 많이 묻었네, 아 다음에 비 올 때 하자 그러고 싸가지고 넣어버려요.
음.
근데 있으면 무조건 좋아요. 그럼 비 올 때도 쓰더라고. 비 오고 나서.
휘 하니까 물이 또르륵 떨어지더라고.
근데 그것도 말려야 돼. 어차피 매, 매한가지야.
근데 말리긴 해야지. 그 상태로 낼 순 없지.
말리긴 말려야 돼. 근데 이제 그 물방울이 떨어지면서 집에 가져오기가 좀 수월해지지.
더 수월하지.
있으면 좋죠.
But baby,
어, 밑에 동그란 조명이 예쁘네.
So many years we tried to keep our love alive.
그지?
'Cause baby,
<laughs> 이런 거 막 이렇게 은근 또 먹을 만은 하네.
어,
얼마나 써?
한, 그냥 딱 봤을
오씨! 또 떨어짐.
같이 집어 먹으라고.
그게 뭔데?
됐다, 그럼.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야채.
음, 나눠드리고 와. 이건 거의 순삭하겠는데? 그지?
어, 많이 먹어. 먹고 이거 한 마리 먹고 또 바로 파닥전 해줄게. 아, 지금 잘라? 나 사진을 안.
음.
오, 잘 익었다. 안에까지. 이거 나도 몇 개만 먹고 파닥전으로 가야겠다.
음, 맛있네.
그래.
역시 안주 스페셜이네.
음.
이런 거 나가서 사 먹으려고 그러다 삼만 원 줘야 돼.
음, 맞아. 음.
너 질문 들어온 거 있잖아, 뭐.
음. 언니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laughs> 음.
저는 삼겹살. 저는 삼겹살을 너무 좋아합니다. 국내산 한돈 삼겹살.
어, 어. 나는 그거야. 죽기 전에 내가 딱 한 끼만 먹을 수 있어. 난 그런 한정식집 가가지고 딱 그거 먹을 거야.
아, 한정식.
어, 한정식집 딱 가가지고 그 딱 한상 나오는 거 있지.
음. 한상. 그, 그게 제일 맛있긴 하지 또.
그거야, 나는 그냥.
오.
그러면 그게 제일 좋은 거야. 한식 이렇게.
거기에 다 나오잖아.
저는 이게 반찬 많은 거 되게 좋아해요.
맞아.
그지?
음, 언니가 만드신 것 중에 요즘 제일 맛있는 메뉴 추천해주세요.
음, 요즘.
요즘, 요즘 영상에 나온 것 중에.
음, 음. 너는 음식 질문이 많네.
난 그 대부분 음식 질- 질문이야. 나 그거.
뭐?
꽈리고추 항정살 덮밥. 진짜 난 이거 추천해주고 싶어. 난 너무 맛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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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더라.
음, 진짜 맛있더라고.
라채몇, 라채몇 있네요.
오,
라면 네 개까지 먹을 것 같아.
오, 네 개.
네 개는 먹지.
어.
근데 짜파게티 세 개는 끓이잖아. 혼자서. 혼자서 세 개는 그냥 먹습니다.
아.
짜파게티. 일반 라면 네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최대치니까. 요즘 캠핑할 때 주로 어떤 신발 신으세요? 저는 무조건 크록스 살레 뱀버리 이거. 아, 이거 너무 더럽다.
<laughs> 그걸 좋아하지.
근데 크록스 살레 뱀버리 제가 또 하나 샀습니다. 다른 색깔로. 이게 뭔가, 아, 이거 내 기준에서 진짜 편해 이거. 그러니까
어.
일반 크록스보다 더 편해. 가벼워가지고.
아.
어, 오죽하면 또 하나 똑같은 거 또 샀어요. 색깔만 다른 거. 어, 보유하고 있는 텐트 중 가장 애정하시는 텐트. 애정하는 텐트, 저 아임플래닛 케이브.
케이브 엑스라지.
<laughs> 너도 그래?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지.
어, 너도 그래?
응, 케이브 엑스라지. 난 그거 너무 좋아.
어, 케이브 엑스라지. 이유는 내가 하임플래닛 텐트 리뷰할 때 얘기할게요. 다음 안주 하는 거야.
응? 응, 그 다음 안주.
내가 해줘.
어, 그 좀, 그 여기 다 넣어줘.
뭔데?
이거 전분가루 조심해. 다 넣어.
단어?
어, 다, 어, 아유, 씨. 된 거 같다, 이제. 잠깐만.
자, 다음 질문. 이분 센스 있네. <laughs> 제가 했던 질문이죠, 이거. 초보 유튜버에게 팁을 준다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그 얘기 하고 싶습니다. 사, 사실 제가 뜬구름 잡는 얘기하고 막 열심히 하시면 될 수 있습니다 막 이런 얘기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하, 이거 어렵다.
유튜브에 하기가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아.
그치.
그러니까 자기가 그 목, 목표? 목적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막 난 유명해지고 싶고 내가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고 뭔가 내가 특별해지고 싶고 이러신 분들은 특별함이 없지 않은 이상은 힘듭니다. 이건. 이거는 유튜브의 어떤 생태계, 생태계? 요런 게 지금 너무 커져가지고 캠핑 유튜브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나의 추억을 담고 싶고 내가 뭔가 그냥 내가, 내가 하는 캠핑을 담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그냥 하, 해도 된다고 생각해 난. 근데 자기가 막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고 난 너무 유명해지고 싶고 막 이런 분들은 특별한 무언가를 갖춰야 돼. 아니면 안 돼. 남들하고 똑같으면 안 돼. 이게. 근데 나는 막 열심히 하시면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지금 하시던 대로 영상 만드시고 막 열심히 올리다 보면 언젠가는 그게 됩니다. 뭐 이러고 싶진 않아요. 저는. 자기만, 자기만의 무기가 있어야 돼. 무조건 자기는 이게 칼이 됐던 총이 됐던 뭐, 뭐가 있어야 돼. 그지?
음, 그런 거 같아.
자기의 무기가 정확하게 있어야 이게 되는 거예요, 또 저희가.
파닥전인데 약간 퓨전. 저만의 방식으로. 유린기와 파닥전의 콜라보. 이렇게 살짝. 그래서 이렇게 양상추랑 싸먹으라고. 됐어.
음.
오, 뭔가 맛있을 것 같다. 소스?
음.
근데 양상추랑 같이 먹어봐.
맛있네.
어. 이거는 먹어보면 누구나 다 맛있다고 할 수 있는 맛이다.
맛있다.
진짜 이거는 너무 맛있다.
제일 최근에 자주 사, 하는 생각이나 고민거리가 있다면? 내가 제일 고민하는 게 요즘 뭐야?
음, 불멍하는 행사. 취소자 발생.
어, 어. 뭐, 딱 알죠, 여러분들. 우리 짠 거 아니에요?
그 신경 쓰- 엄청 쓰이거든.
저 다른 거 생각 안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취소자가 나오는 것 자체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이게 이것보다 뭐가 문제냐면, 이게 그런 거예요. 나는 어떻게든 갈 수 있는데, 나는 어떻게든 갈 수 있는데, 나를 안 뽑아준 거야.
음.
그분들에 대한 미안함인 거야. 그분들이 이제 다른 일정을 잡아버린 거야.
그렇지. 그래서 그분들한테 다시 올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것도 사실 조금 미안하지.
어, 미안하고.
그때는 정말 나 가고 싶어서 난 스케줄 뭐 다 뺄 수 있었는데 내 딴 거 잡아놔서 취소자가 생기니까 나한테 연락을 줬다.
음.
이것도 난 조금 그래.
그러니까 좀 애매해, 그게. 그냥 취소하신 분들에 대한 원망은 아니에요.
그래서 연락하는 것도 좀 미안해.
전 그분들은 당연히 일정이 있고 일 때문에 어쩔 수 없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에 대한 고민이 많아, 내가.
음,
그런 거에 다른 거에도 신경 쓸 게 엄청 많잖아, 막.
음.
아니, 이 불멍안에 뿐만 아니고 막 내 뭐 일도 있고 뭐 영상도 올려야 되고 막 이 중간중간에 해야 될 게 엄청 많은데, 근데 이게 갑자기 또 취소가 나면은 다른 분들을 섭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거기에 또 막 이게 신경이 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막 다른 것도 그래, 그거 막 계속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걸.
뭐 일도 있고 막 그러니까 맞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또 고충이 있더라고.
그지? 바로 알잖아요.
고충, 고충이 있지.
내가 요즘 고민하는 거 바로 알잖아요. 일부러 남겨놨.
어, 하나 또 하나 또. 그래서 요거까지 넣어줘야 되더라고.
라면까지 싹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이게 다이어트 할 때 제일 먹고 싶은 거 일 위 라면 엽떡.
라면. <clears throat>
라면 엽떡이거든요.
아, 근데 우리 엽떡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다.
어. 오징어 라면 이거 일부러 남겨놨습니다.
이거 잘라줄게, 이제.
오, 라면 제일 먹고 싶어.
이게 아마 나중에 이제 내장이 딱 들어가서 이제 녹진해지면서 맛있을 거야. 맛있겠다.
아,
뜨거워.
라면이 제일 맛있어.
Sunday morning rain is falling. Shred some cover, share some skin. Clouds are shrouding us in moments unforgettable. You twist up with the mood that I am in.
오늘은 다음 날이고요. 일요일입니다.
But things just get so crazy, living like it's hard to do.
먹고 가? 안 먹으면.
And I will gladly hit the
먹어볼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야.
근데 이거 커피 맛이 아니다.
road, get up and go if I knew that
약간.
그지?
someday you'd lead me back to you.
가향이지. 향을 첨가한 커피야.
That someday it will lead me home to you. Then maybe all I need.
둘 다 이렇게 말려놓고 있습니다.
Darkness, she is all I see.
옮겼어요. 요즘은 이렇게 빼놓고. <laughs>
Come and rest your bones with me.
아니, 다 말라가지고 이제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Driving slow on Sunday morning.
그렇게 빠져야 된다.
I never wanna leave.
팍 빠지면 안 돼, 너무. 나도 케이블은 대충 빼는데 얘는 너무.
아, 아.
I never wanna leave.
그러니까 이 물은 누르니까.
I never wanna leave.
근데 저 가져가서도 문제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여기 캠핑 브릿지에서 어, 일 박 이 일 동안 잘 쉬었다 갑니다. 오늘은 큐 앤 에이 조금 해봤는데요. 오늘의 캠핑은 어떠셨나요?
아, 근데 오랜만에 그 바닥 모드로 돌아오니까 너무 좋더라고.
그죠? 뒹굴뒹굴 하면서 폭신폭신하고.
폭신폭신하고, 어, 어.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안녕.
Sunday morning, I never wanna leave.